저희 오늘 숙소 잡고서 놀려고 장을 봤는데 장 가격 본 거보다 옷을 더 많이 샀습니다.
그냥 이름을
갑자기. 아, 저 선풍기도 애착 선풍기 다시 구매했습니다.
애첩?
애착 선풍기.
카우프. 카우프.
크기가 얼마나 냐면 16cm입니다. 팬만. 급하게 잡은 숙소가 너무 좋아서 하나 찍어야 될 것 같아요. 방 3개 화장실 하나인데 야, 술 먹을 때도 엄청 넓고 아일랜드도 있고 식기세척기도 있고 이 냉장고가 원래는 이게 아닌데 큰 걸로 바뀌었네. 그리고 방 하나 첫 번째. 여기는 에어컨이 없습니다. 에어컨 없는 방. 그 다음에 여기는 화장실. 그다음에 또 여기는 두 번째 방. 여기는 에어컨 있어요. 마지막 여기 안방. 안방에 화장실 있고 에어컨 있고 화장대도 있고 코드 제로도 있고. 화장실은 뭐 그냥. 오늘 산 음식 쭈꾸미 볶음에 멜론에 치즈 요거랑 여기에 술 더 들어있습니다. 처음으로 포장해야 할 음식은 고들이 순댓국집에서 족발 포장하겠습니다. 저희 두 번째로 포장해야 할 음식은 회입니다. 회. 회 여기서 포장해서 바로 떡산 갈 겁니다. 떡산. 낙지볶음을 하고 있습니다. 친구들을 위해서. 저희 광어회랑 쭈꾸미 볶음이랑 산오징어랑 족발, 떡볶이, 튀김. 이거 세트로.
짠, 여기서 짠할게요.
여기서 짠. 은지는 저기 왜 퇴근하고 갑자기 와줘서 고맙네.
죽여버릴 거야, 다시 한번 이렇게.
<laughs>
맛있게 드세요. 이거 좀 하나 따줘. 짠 했니 우리?
여기서 짠. <laughs> 했잖아.
그냥 먹으면 돼?
응.
아유.
다시 짠.
짠. 이번엔 내가 족발을 여기 찍어 먹어.
야구 틀어도 괜찮지, 얘들아?
응.
나 야구 좋아하잖아.
오케이. 오늘 이유리가 선발입니다. 이유리.
<laughs> 노래 뭐? 이리 노래 없어.
음.
초장 오랜만에 찍어 먹는다.
이게 궁금해.
떡만 먹어봐, 떡만. 맛이 처음 먹어 양념 맛이.
왜 유명하지?
맛있는데?
그거 봤어?
아니?
뭐?
<laughs> 겨를도 안 주고.
오징어 튀김은 맛있다.
이것도 맛있어.
어 뭐야 왜 이래?
김말이도 맛있어. 맛있지?
불랑 하위 호환 버전. 아까 누구 막 오징어 막 꿀조배기 주다 했는데.
나 한 입밖에 안 먹어.
순대도 안 먹는다고 그러더니 순대부터 먹더라?
근데 맛만 봤어. 무슨 맛이야?
빨리 조지자.
면면에 저 피치콘 또.
이거 무조건 언더락 해야 돼. 이거 너무 세. 빨리 못 먹어. 빨리 먹어. 너 빨리 먹어. 너 빨리 먹으라고.
너 너무 많은 거 아니야?
아, 저 정도 해야 돼 진짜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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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이거 먹어보겠습니다.
새거가 아니네?
그때 먹고 남은 거라니까?
나고?
43도. 씨. 이거 절대 스트레이트로 못 먹어. 너무 세.
아니, 누가 담갔어, 이거?
내가 잠갔지. <laughs> 이거 먹겠습니다. 다음에.
아니야.
쟤는 어려.
살짝 먹어.
너무 아파.
가자. <gasps> 야, 돼지다.
돼지 치니까. <laughs> 이렇게 조금 두다고?
야, 이거 너 진짜 먹으면 엄청 독하다니까. 준비했어? 먹어볼래?
뭐야? 뭐야? 왜 절로 갔어? 못 봤어.
진짜 너무 써, 이거.
야, 이거 어떻게, 이거 사 먹어야 돼, 저거.
아니야, 이거 언더락 해 먹는 거야. 이거 좀 해, 칠링해서 먹어.
야, 이거 어떻게 먹어?
끝이야, 그게.
그것도 우리 그것도 사왔어, 너.
뭐?
이따 이거.
이거 진짜 너무 써고 내가 갖고 왔다니까 술집에서.
그 정도지? 나 진짜 혼났다니까, 진짜 먹다가. 준혁아 오늘 다 먹었다. 갖고 온 거 그때.
아, 걔가 준 거야?
김밥에서 먹어. 다 먹었다, 이제.
어, 왜 이렇게 못해?
우리가 지금 보고 있잖아.
또 하나네. 그러네.
그러니까 우리가 보고 있으니까 이렇게 되는 거라고.
아, 진짜 너네랑 같이 보는 게 아니었어. 니네 그냥 하나 팬해 이럴 거면.
주황색 좀 끌리긴. <laughs> 그쵸?
제발.
못 써.
어, <laughs> 물 뿌려주네, 저거. 또 뭐 있어, 술? 이거 말고?
원소주랑 소주 이제 끝.
원소주를 좀 나중에 먹을까?
원소주 지금 먹어야 돼. 소주보다 비싸니까 지금 먹어야지. 서민이 형 잘 먹겠습니다. <laughs> 스트레이트로. 딱 한 잔. 책상 이거 씨 너무 시끄럽다.
NC에?
얼음 더 넣을까?
아니야. 너 필요해?
어. 너무 맛있겠다.
야, 미쳤다.
딱이야?
영농. 영농.
액맛.
됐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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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아, 동점.
와, 다리 줄까?
지느러미 줄까?
아, 아니? 아니, 아니.
아빠.
다리 저거에 넣어 먹을 거야. 라면.
라면에.
아, 그래? 그럼 안 먹을게, 이거 먹게.
아.
아니야, 먹어.
아, 나 별로 안 좋아해, 요즘.
다리 많잖아. 오징어를 먹으며.
알았어.
응. Not bad.
봐봐.
저 뒤에 있잖아.
어, 이거 내가 준 거네?
다 너가 준 거야. 약간 이거 그린 그린 맞췄어.
그러네.
나 고등학교 때 우리 체육복 이 색깔이었어.
아, 그래?
형광.
예쁘. 왜?
하, 저희 거의 다 먹었습니다 지금.
이거도 찍어줘, 라면.
라면에 오징어. 아, 아이고.
다 먹었어, 미안. 자, 여러분 지금 육회니까 클리닝 타임이니까요.
이렇게 먹을까?
쟤 쌍둥이 아니라고?
아니야.
이겼다.
어, 얘들아 뭐해?
아니면 중간 거?
응?
얘들아 뭐하니?
응, 그냥 있어. 이게 뭐야?
선물이야.
이렇게 세 개나 준다고? 어머, 어머.
우와, 뭐야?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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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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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이거 다 똑같은 거긴 한데.
나 이거 진짜 잘 쓰고 있어.
나
이걸 준다고?
우와, 나도 이거 써.
이거 아니야, 이거 아니야.
깜짝이야.
나도 이거 쓴다고, 내 거도 나도 쓴다고. 쓰려고 가져왔다고.
어, 나도 이거 있어, 나도 이거 있어.
귀여워. 얘들아 잘 써.
잘 쓰겠습니다.
쓰겠습니다.
차로 먹던 거랑 새로운 안주.
진짜 없어.
노래 에센셜 틀자. 이거 너무 집중되잖아.
아, 이렇게 약간 스프레드.
나만 이쁘네?
야!
왜?
그렇게 잘라먹은 게 아니라 이게 잘라져 있는데.
아니, 이렇게 열심히 잘라놨는데.
아니, 이건 이렇게 스프레드해서 먹어야 돼.
아니, 이렇게 하나, 한 조각을 떠서 스프레드를 해도 되잖아.
야, 그거 너무 커.
아.
너 문 꼭 닫고 자야 돼, 너. 귀마개 가져왔어?
아니?
에어팟 줄까?
나 이거 <laughs> 진짜 맛있다.
응? 이 옷 예쁘다. 이거 셔츠 예쁘다.
와.
이거 내가 아까 얘기했잖아. 셔츠 이쁘다고.
언제?
나만 이쁘네?
<laughs> 너 이거
아, 자막 미친 거 아니냐?
얘네 자막 진짜 잘 써. 14일재미 무슨 말이야? 14재미 무슨 말이야?
뭔
<laughs> 좋아.
뭐라는 거야?
들어갔어.
야, 맛있겠다 이거.
너 이거 집에 가는 길에 하나 또 사간다 해.
그 정도라고?
너무 맛있겠다.
편의점 빵 퀄리티가 아니야.
개맛있어. 많이 먹으라고.
아, 가만히 있어.
너 이거 100번 못 먹으면 내가 5만 원 줘, 내일. 이거 못 먹는다 이거 다.
<laughs>
이거 너무 재밌다. 조롱잔치.
보면 약을 사는 가격 똑같은데 처방 자체가 잘 나온대. 그래가지고 그 대리 처방 요청이 대리 처방 요청이 또 요새 많아가지고.
너무 재밌네요 이거.
지금은 1시 20분.
저희 몰래 3차 하고 있습니다.
저 옷 샤워하고 왔어.
저도 깨끗하죠 얼굴. 3차는 소맥으로 가겠습니다.
근데 이거 뭐야 이거 왜 이렇게 맛이 왜 이래 이거?
우리
한 개가 딱 좋은 거 같아.
오, 한 조각 남았어. 이것도 물이야.
만능이네?
아니 계획도시네 계획도시. 옆.
이게 처음 보는 걸 샀는데 여기 보시면은 아이스 온도에 따라서 이 색상이 변한다고 합니다. 이게.
아 맛있다.
사진 찍었어?
응.
리뷰 남기려고? 스팸튀김 어딨어?
어?
스팸튀김 어딨냐고? 한 마리의 스팸튀김 있는 닭강정 위에 올려드려요.
뭐하니?
아, 그거야?
하나 들어있어 설마?
아, 멋있다 여기. 스팸튀김 5만원.
대박이다. 아니,
뭐야 진짜.
또 알지?
이거 다 먹. 어 뭐야 응?
지가 알아서 다 처먹어.
으. 들어가.
나 완전 내 스타일.
카드 넣을 수도 있는데.
여기 연신내 신간짬뽕을 추천해준 애가 검색을 해봐라 그랬는데 파주에 있는 거야.
파주로 가는 게 어때요?
나 상관없어.
응, 파주로 가자.
상관없어. 30분만 더 즐기다가 내일 뵐게요.
30분 더 즐기고 3시에 주무시겠습니다.
근데 먹다 보면 매워질 듯.
맛있네. 그럼 밥을 한번 말아볼게요. 이게 간짬뽕밥, 짜장, 간짬뽕면, 국물 짜장, 국물 짬뽕,
아, 탕수육도 나오구나 우리.
나중에 생각날 것 같아. 왕.
완뽕.